여러분, 혹시 누군가 거짓말을 하는지 단 0.04초 만에 알아챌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요, 말보다 훨씬 더 정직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 그걸 읽어내는 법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얼굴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발은 거짓말을 못한다. 어때요? 굉장히 도발적이죠? 우리는 보통 상대방의 진심을 알려면 얼굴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완전히 헛다리를 짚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러면 대체 어떻게 0.04초, 진짜 눈 깜빡할 사이에 진실을 알아낸다는 걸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요, 바로 우리가 맨날 보면서도 그냥 지나쳤던 아주 사소한 신호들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뜯어보시죠.
자, 그 첫 번째 단서, 아마 제일 의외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바로 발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의식적으로 얼굴 표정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잖아요. 웃는 척, 심각한 척. 근데 진짜 놀랍게도 우리 발은 우리도 모르게 진심을 술술 풀어버린다는 거죠. 아니, 발이 어떻게 진심을 말하냐고요? 이걸 이해하려면 우리 뇌에 있는 변연계라는 녀석을 알아야 해요. 여기 정직한 뇌라고 써있죠? 말 그대로예요. 우리가 막 머리 굴려서 거짓말을 생각하고 꾸며내기 전에 본능적으로 먼저 반응하는 아주 솔직한 부분이에요. 위협을 느끼면 도망가, 좋으면 다가가, 이렇게요. 그래서 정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의 발이 바로 그 정직한 뇌의 직접적인 명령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로는 웃으면서 머리로는 무슨 말을 할지 고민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의 솔직한 본능은 이미 발을 통해서 밖으로 새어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이 그림 한번 볼까요? 1단계, 두 사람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겉보기엔 뭐 아주 평범하죠? 근데 2단계를 보세요. 한 사람의 발이 어딜 향하고 있나요? 몸은 상대를 보고 있는데 발끝은 실쪽 문 쪽으로 돌아가 있죠. 이게 바로 3단계. 아, 나 이 자리 빨리 뜨고 싶다는 마음의 소리. 바로 그 진심의 신호인 겁니다.
자, 발 이야기는 이쯤 하고 이제 시선을 조금 위로 올려볼까요? 두 번째 핵심 단서, 바로 눈입니다. 특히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그 압박감 속에서 우리 눈이 보이는 아주 이상한, 기이한 행동 패턴이 있거든요. 이걸 캐치해야 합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생각해보세요. 거짓말이라는 게 없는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막 지어내는 거잖아요. 이게 뇌 입장에서는 엄청난 과부하예요. 우리가 컴퓨터로 막 동영상 편집하면서 게임도 하고 인터넷 창도 수십 개 띄워놓으면 컴퓨터가 버벅거리잖아요. 딱 그겁니다. 뇌가 모든 에너지를 거짓말 만들기에 쏟아부느라 눈 깜빡이기 같은 아주 기본적인 자동 기능까지 깜빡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패턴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요. 왼쪽처럼 거짓말을 하는 동안에는 뇌가 과부하 상태니까 눈도 깜빡이지 않고 상대를 그냥 뚫어져라 쳐다봅니다.
그러다가 거짓말이 끝나고 휴, 살았다 하고 긴장이 탁 풀리는 순간 오른쪽처럼 마치 댐이 무너지듯 참아왔던 눈 깜빡임을 미친 듯이 폭풍처럼 쏟아내는 거예요. 이 뚫어지게 쳐다보다가 폭풍 깜빡임, 이 패턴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가장 빠르고 그래서 가장 알아채기 힘든 거의 닌자 같은 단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실이 사람 얼굴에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빠른 속도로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 찰나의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바로 이 숫자 0.04초. 우리가 눈 한번 깜빡하는데 보통 0.3초에서 0.4초가 걸린대요. 그것보다 거의 10배는 빠른, 진짜 상상도 안 되는 찰나의 순간이죠. 이 숫자가 바로 우리가 지금부터 파헤칠 단서의 핵심입니다.
이 0.04초라는 찰나에 나타나는 게 바로 미세 표정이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아, 웃어야지 하고 만드는 그런 표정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아무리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려고 애를 써도 속으로 억누르고 있던 진짜 감정이 나 여기 있어 하고 무의식적으로 잠깐 얼굴에 드러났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입꼬리는 올라가서 웃고 있는데 0.04초 동안 눈에는 경멸의 빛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 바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발, 눈, 얼굴에서 단서들을 찾아봤잖아요. 이걸 어떻게 연결해야 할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거짓말을 간파하는 건 무슨 탐정처럼 이거 하나 딱 잡았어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여러 신호들이 모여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패턴을 읽어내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것들을 여러분만의 거짓말 탐지 toolkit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체크리스트처럼 생각하시면 편해요. 첫째, 발이 출구를 향하고 있나? 체크. 둘째, 눈을 뚫어져라 보다가 갑자기 폭풍 깜빡임을 하나? 체크. 셋째, 웃는 얼굴 뒤로 아주 잠깐 다른 표정이 스쳐 지나갔나? 체크. 이 신호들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함께 나타나는지를 보는 게 핵심이에요.
사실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이 모든 기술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직감 혹은 촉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 왠지 저 사람 말하는 거 좀 쎄한데? 이런 느낌 받아본 적 다들 있으시죠? 그게 바로 여러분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이런 몸의 신호들을 착착착 조합해서 어이, 주인, 이거 좀 이상해 하고 경고 신호를 보낸 거였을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우리는 그 막연했던 촉의 실체가 뭔지 알게 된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문장으로 마무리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진화된 패턴 인식 능력입니다. 네, 맞아요. 거짓말을 간파하는 건 무슨 신비한 초능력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아주 오랜 세월에 걸쳐서 우리 몸에 새겨진 다른 사람의 진짜 의도를 읽어내는 아주 자연스러운 능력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